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깊은 감동과 기쁨을 안겨주는 음악이 있습니까? 비슷한 구실을 하는 장면이나 풍경이 있습니까? 그게 다 무슨 소용이야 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런 음악이나 풍경은 다른 목표를 이루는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로 심오한 만족을 준다는 말로 응수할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을 으뜸으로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다라는 동사는 한번 흘낏 쳐다보는 정도가 아니라 꾸준히 지속적으로 초점을 맞춘다는 뜻입니다. 무언가를 간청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를 찬양하고 경배하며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주님을 원하는 대로 베풀어 주시는 유용한 대상이 아니라 아름다운 분으로 여겼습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감지한다는 건 곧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기쁨을 누리는 걸 가리킵니다.
위험에 처하면 우리는 두려움 때문에 자기 방어의 두터운 벽 속에 숨고 맙니다. 거기서는 어두운 그림자에 뒤덮여 움츠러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위험에 처할 때도 기쁨의 노래를 부르면서 높은 곳을 바라보고 생활합니다. 오 주님, 두려움과 조바심 가운데 살지 않겠습니다. 저의 두려움이 무엇인지 그 실체를 하나하나 밝히면서 그것들을 당신 앞에 내려놓습니다. 당신의 위엄 앞에 내려놓을 때 그 두려움은 얼마나 초라한지 모르겠습니다. 당신의 빛과 구원을 맛보면서 높은 곳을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더도 덜도 없이 평생 진심으로 원하는 것 한 가지를 지금 주께 구합니다. 주님을 단순히 믿는 수준을 넘어 기도하는 가운데 그 아름다움을 보고 느끼는 경험을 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